외쳐보겠습니다. 가자! 통일로! 종전을 선언하라! 국가보안법 폐지하라! 양심수를 석방하라!
평화체제의 첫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종전선언을 회피하면서 대북제재를 앞세우며 남북 교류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냉전 수구 세력도 분단의 낡은 틀을 고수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도 한미동맹과 미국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대북제재의 낡은 틀에 끌려가고 있습니다. 분단이 강요한 폭압과 비이성은 뿌리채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주통일 대행진의 힘찬 발걸음에 조국 통일의 여명이 밝아오고 있음을 가슴 벅차게 느낍시다.
대결 상태를 그대로 두고서 어느 일방의 조치만 강요하는 것은 미국이 한반도에서 그동안 우리에게 수없이 보여주었던 남북한 방식의 다름 아닙니다. 아무리 여름이 뜨거워도 결실의 계절 가을이 오는 것을 막아낼 수 없듯 한반도의 평화 번영의 시계는 한순간도 멈출 수도 없고 또한 단 일 초도 거꾸로 돌이킬 수 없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민중당은 역사적인 판문점 선언과 북미 정상회담을 역행하는 트럼프 행정을, 행정부 행태를 규탄하며 트럼프 행정부의 태도 변화를 강력하게 촉구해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종전선언 발표, 제재 해제, 조미 국교 정상화, 평화협정 체결, 주한미군 철수, 이것이 실현되어야 한반도에서 항구적이며 공고한 평화, 자주통일 새 시대가 열리겠습니다.
가자! 미 대사관으로! 가자! 통일로! 가자! 평화로! 판문점선언 실천! 자주통일 일으킵시다! 감사합니다.
평화협정 체결하라! 주한미군은 나라를 떠나라!
분단적폐 청산하자! 국가보안법 폐지하라! 양심수를 석방하라!
대북제재 해제하라! 종전을 선언하라! 국가보안법 폐지하라! 양심수를 석방하라! 우리 이 자리에서 마무리를 갖고 남북 노동자 축구대회가 열리는 상암 월드컵 경기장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 대사관을 향해서 함성 발사하라! 대북제재 해제하라! 합종전을 선언하라!